저희가 디코 통화 왔네.
야, 양심이 있어 없어?
얘들아.
내가 MG 마작 보여준다고 했잖아.
2600점을 왜 뭔 MG 마작인데. 아니 2600점을 왜 론을 치는데 양심이 있냐고 없냐고.
닌 아까 1500점 했잖아. 닌 아까 1500점 했잖아.
그거는 내가 이렇게 모아가지고 주려고 한 거고.
니는 아까 1500점 했잖아.
어쩌라고.
니는 아까 1500점으로 마작했잖아.
니는 아까 1500점 마작했잖아.
멍청아.
많잖아.
거지같이 1500점으로 누가 화려하냐.
개지겠지. 1500점으로 네가 화려하냐 개지야.
거지야.
하하, 개판이네.
뭐?
야, 니도 3900점으로 화려하네.
니보단 높아. 닌 아까 2500점이었잖아.
닌 아까 1500점이었잖아, 니는.
나 지금 3900점이잖아.
니는 아까 1500점이었잖아.
에이 저라고.
그게 더 심해.
그 내심의 바보야 많잖아.
바보야, 멍청아. 치사해.
너가
초딩 같아.
지는.
니가 더.
이것도 아니고?
사장님, 이거 어떠십니까? 아, 이거 제가 필요가 없어서 말입니다.
아, 아유, 뭘 또 이런 걸 다. <laughs> 아이고, 세상에. 아, 우리 바니가 또 이거를, 아, 이렇게까지는 안 해줘도 된다니까. 이러면 재미가 없어.
Nice shot!
아, 참내 나와.
사장님 nice shot!
그래, 고마워. 이렇게 하는 거야.
제가 언제 봐드렸다고.
자꾸 봐주기만 하면 재미가 없어.
아, 나는 동패가 필요가 없네.
어.
오야가 아니니까 필요가 없어졌어.
아유, 나 저는 또 이거 두부가 두부를 싫어해가지고 또. 아유, 맛없어.
아유, 이 친구들이 이거 하지 말라 그래도.
두부 맛없긴 해. 두부 맛없긴 해.
응?
두부 맛없는 거.
두부 뭐 맛있습니까? 두부? 예.
그치, 그치.
요즘 젊은 친구들이 참 가만 보다 보면은 이 사회생활을 하는 그 수준이 아주 하드코어하게 한다니까.
두부 맛없어.
그 뭐 불편한 건 없고?
아이, 그럼요. 없습니다. 너무너무 편합니다. 그냥 인생이 편합니다. 인생이.
아, 저희 이 회사에 들어와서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예, 이 회사에 뼈를 묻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당연히 여기 뼈를 묻어야 되는 게 아닌가.
뼈를
이
아이돌
묻겠습니다.
회사 아니면 우리 어디 가나?
생활 쉽지 않네.
어?
예전에 수녀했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우리
예? 아, 예, 잠깐 그쪽에, 예, 몸을 담근 적이 있습니다. 네.
그래?
네가 무슨 깡패야 몸을 담그게.
<laughs> 그렇네. 몸을
니.
이제 좀
나 눈물 때문에 모니터가 안 보여.
<laughs>
아, 진정했어.
반성은 많이 웃는 거 보니까 그래도 내가 기분이가 다 좋네.
그러게 말입니다. 저도 부장님이 기분이 좋으시니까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
아, 나 배가 너무 아파.
원래 내가 바니한테 그 속상한 마음이 많았어.
예. 예. 아.
원래 우리끼리 우리 이 회사 안에서만 알고 하기로 한 거잖아. 어? 다 알지?
아. <laughs>
우리끼리만 알고 하자고 했던 그 줄넘기가 급해 안 주면 네 창자로 줄넘기 할 거야. 왜 외부로 유출이 되었으며 그리하여 나는 희대에 미친 사이코패스 창자녀가 되었는지에 대해서 이게 참 나는 이거를 처음에는 나도 받아들이기가 참 힘들더라고.
창자녀래. 창자녀 실화야? 창자녀. 저 부장님,
아, 아,
에?
저 지금 아까 먹던 마라탕에 있는 고구마떡 하나 먹어도 되겠습니까?
<laughs> 편하게 먹어, 편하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또 이런다 또.
예, 감사합니다.
아유, 너무 저 친구 예의가 너무 발라 저거.
아, 아.
너무 맛있습니다. 아, 부장님이 허락해 주시니까 너무 맛있습니다.
<laughs> 부담스럽다니까 내가. 어?
아, 저 부장님 그러면 저 고개 돌리고 마라탕 국물 한 번만 마셔도 되겠습니까?
아, 마셔 마셔.
마라탕,
아, 감사합니다.
아, 이 친구들이 계속 부담스럽게 안 그래도 된다니까.
마라탕, 마라탕 꺾어 마시기.
요즘 부장님들 요즘에 안 그래요. 그 요즘 부장님들도 거의 MZ 부장님들도 있고 그래요. 나 MZ 세대야.
마라탕, 아, 씨, 마라탕.
나 그런 사람 아니야.
최초 테리 마라탕 부장님 앞에서 꺾어 마셔.
<laughs> 애들 가만 보면은 정도가 좀 지나쳐. 아유, 아니 근데 아니 친구처럼 어?
죄송합니다. 아, 적당히 하겠습니다. <laughs> 적당히.
그러니까 그냥 편하게 이렇게 우리끼리 이렇게 있을 때 그렇게 하자고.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
아, 그럼 편하게 이게 이렇게 개인적인 자리에서는 이게 형님이라고 불러도 되겠습니까?
아, 그래 그러면 나는 아우라고 부르면 되겠다, 그제?
영광입니다. 아, 형님. 아, 영광입니다. 영광입니다.
이런 게 숙여. 사회생활이 더 익숙한 것 같은데.
영광입니다.
잠깐만, 테리야, 다 이제 끝내고 하나만 물어보자. 너 대체 과거에 무슨 짓을 한 거야?
뭐지?
<laughs>
아, <laughs>
너 과거에 무슨 짓을 한 거야?
그 말하기 힘든 곳에서 일을 좀 했어요. 네.
너 뭐야?
말하기 힘든 곳에서
뭐 임마, 너 뭐야? 이 who are you?
Who are
장난
너 누구야?
you?
Who are you?
아니네 이건.
앉아, 자리에 앉아.
제가 그분 수제자입니다. 그 단서살인마 수제자라서 많이 배웠습니다.
아.
네, 거기서 좀 많이 배워왔습니다. 유학파 아니겠습니까?
어?
제가 1호선?
예. 들어가 이제.
아, 예, 들었습니다.
우리 이제 택시 타고 갈 테니까.
예. 아, 예. 아,
야, 야.
안 데려다 줘도 돼.
잠깐만, 택시!
그래. 다음에 봐. 응, 안녕.
예, 고생하십시오.
안녕히 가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들어가겠습니다. 예, 들어가십시오.
들어오십시오, 들어오십시오.
고생하셨습니다.
아, 쟤들은 대체 뭐 하는 애들일까? 테리 뛰는 중. 테리 왕 빨라. <laughs>